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스타트 타이밍을 놓쳤어. 자, 오늘도 선생님이 어때? 예쁜 모습으로 <laughs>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왔습니다. 새로 강화된 거리두기 집합 금지 명령에 따라 이번 주 수업 화요일, 이번 주 첫 수업이죠. <laughs> 얼굴 근육이 안 풀리니 아, 예쁘게 보이고 싶은데 민영아 오늘도 예뻐요? 나 괜찮아요? <laughs> 자, 여하튼 오늘 수업은요, 구월 팔일 화요일 고등학교 일 학년, 고등학교 이 학년 수업 진행할 건데요. 당연히 파트 일 어휘 테스트 요거는요, 페이지 봤더니 팔십구 일 테스트 들어가는 거 맞지요? 팔십구 일. 중간에 지난번에 좀 놓친 부분이 몇 개 있어요. 그지요? 그, 그 부분은 빼고 위아래 왔다 갔다 테스트 진행할 거고, 다음 이어서 어휘 오늘은요, 계속 뒤로 넘어가다 보니까 여러분들 아참 필기한 거 올려놓은 거 봤더니 선생님이 필기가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 많더라. 아마 내 기억으로는 고등학교 이 학년은 물론이고요, 고일 친구들도 여기 수업 들어간 아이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쌤이 오늘은 그냥 어휘 이십이 일로 넘어갈게. 어휘 이십이 일로. 다음에 파트 쓰리 분사구문 오늘은 grammar 한번 들어가도록 할게요. 우리 지난번에 프린트 수업을 다 끝냈습니다. 예쁘게 인강 선생님처럼 나와요? 자, 그래서 끝내놔서 오늘은요, 개운하게 작장했던 거 분사구문 진행할게요. 자, 다음 들어갈게요. 유형별 독해. 지난번에 선생님이 요약문을 아마 뒤에까지 다 해결했을 거예요. 이십오 번인가 육 번인가 그렇게 돼 있었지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제 인증샷을 올리는 걸 봤더니 왜 이렇게 잘 맞는 애가 많어? 어, 그리고 생각보다 스코어가 괜찮았어요. 그래서 되게 예뻤어. 특히 감동적이었던 애 재석이? 재석이 이제 막판에 이제 선생님이 일요일까지 막 새벽까지 몰아가지고 우리 만나? 아유, 너무 힘들어. 새벽 내내 막 두 시, 세 시 기다릴게. 전화 줘, 인증샷 줘 이러면서 공부 안 하는 새끼들 그냥 하나하나 보듬어서 확인하면서 독려하면서 나가는 게 참 쉽지는 않아요. 말 좀 들어요. 한 방에 끝냅시다. 재석이 되게 잘 맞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누구였지? 누구였지? 되게 동그라미가 많이 그려졌던데. 재욱이도 되게 잘했던 것 같고요. 민지 마지막 컷 안 들어온 것 같은데 모의고사 컷이? 뭐 지금 해서 올려주려나? 그리고 또 누구야? 누구야? 예원이도 잘했던 것 같고. 선생님이 좀 이렇게 써놓고 준비를 좀 해놓고 이렇게 멘트 날릴 때 도움을 줬으면 좋았을 뻔했다. 음, 깜빡깜빡해요. 자, 여하튼 그래서 그 요약문 다음에 이어서 아마 오늘 요약문 문제풀이를 하나 정도 더 해줄까 싶어요. 여러분들이 질문을 댓글로 올려주지 않을까 싶어서 열심히 쳐다봤는데 애들이 그냥 내가 싫은가 봐. 선생님이랑 피드백 받는 거 이외에는 일체 별로 댓글을 안 달아주더라고. 그래서 그냥 내가 원하는 거 하나 골라서 해석해 드릴게요. 거기다가 하나, 그래, 요지. 지난번에 몇 페이지 숙제 냈었지요? 그 요지가 아마 십몇 번부터 내줬나요? 그 부분을 채점해 드리고요. 그리고 나서 쌤이 풀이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선생님 그거 다 하면 얼마나 걸려요? 하고 물어보려고 그러죠. 오늘은 속도를 바바바바박 내가지고 조금 좀 빠르게 한번 끊어볼게요. 그러면 에이, 또 거짓말 치시네. 하다가 중간에 힘들면 그냥 끊어버리죠 뭐. 자, 시작해볼까요? 내일은 비가 엄청 많이 온다네. 혹시 태풍에 떠내려간 아이들은 없지요? 아, 그거 알아? 선생님이 어제 집에서 쉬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 선생님은 매일 요즘 에어컨 틀고 잤거든. 너무 추워. 알죠? 밤 새벽 됐는데 너무 추워진 거야. 그래서 에어컨 못 틀겠어. 그래서 선생님이 와, 보일러 돌려야 되겠네? 라는 생각이 들면서 음, 갑자기 니네가 한없이 그리워졌어. 이유는 우리 분명히 되게 더워서 선생님 너무 더워요. 야, 거기서 머리 털지 마. 빛나야, 너 혼자 에어컨 다 쏘이면 어떡해. 너 옆으로 가. 너 저리로 가. 그래서 에어컨 방에 갖고 막 장난하고 싸우고 이랬잖아. 그치? 너무 더워서 애들 많았을 때. 그때 우리가 마지막 수업이었던 것 같아. 누굴지. 그랬는데 계절이 바뀌었어. 우리 그렇게 멀리 오랫동안 못 만났던 거야? 또 가슴 뭉클 짠해진다. 자, 우리 중학교 일 학년 숙제검사 받으러 와서 종이가 있으면 숙제검사만 확인해 줄게요. 자, 그래서 쌤이 인강을 찍으면서 꼭 그 얘기 해주고 싶었어. 야, 이게 하루아침에 바뀐 거 맞지? 우리들이 그렇게 멀리 <laughs> 오랫동안 떨어져 있었던 건 아니지. 되게 더웠을 때 아이들하고 마지막 수업을 했던 것 같은데 추워. 추운 계절이 왔어. 더군다나 태풍 막 불기 시작하면서 내일도 비가 억수로 많이 온대요. 움직이지 마세요. 갑자기 그 얘기해주고 싶었어. 시험 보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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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오늘은 또 유튜브가 말썽을 안 부리고 이십오 분만 달려나오. 나의 부탁이다. <laughs> 자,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가야, 잠깐만 저기 가서 있으렴. 자, 그래서 저는요, 중등부 아이들 왜 우린 안 부르고 쟤네만 불러요? 아니, 그게 아니라 숙제, 숙제, 숙제. 안 그러면 힘들어서. 자, 오늘도 종이를 나눠줘야 되는데 종이를 준비하지 못했는데 어떻게 할까? 자, 태태태 한 장씩 뿌릴게요. 종이 준비 시작합니다. 단어 시험 볼게요. 넘버 원 이름 쓰시고요. 단어 시험 볼 때 알지? 양심에 손을 얹고 어떻게 안 외웠으면 선생님 코를 한번 꾹 누르고 잔소리 걷어쳐 까먹는다고 빨리 부르라고? 알았어. 빨리 볼게. 넘버 원 들어갈게요. 자, 복잡한, 정교한 이라는 단어를 다 쓸 건데 지금 내 얼굴 보고 있는 사람 단어 시험 안 보는 거지. 자, 종이 보기도 바빠 빨리 써. 정교한, 복잡한 이라는 단어를 쓸 건데 C로 시작하는 단어가 있고요. 몇 개 있었지? 두 개 있었나요? 그리고 또 E로 시작하는 단어 여기 나와 있네요. 그리고 또 하나 어려운 단어야. S O. 요 단어 애들이 잘 썼나 한번 선생님이 주의 깊게 볼 거예요. S O P 하나 더 해서 단어 몇 개? 네 개 주르르 시험 봐주시면 되고요. 자, 다음 next 이어가 볼까요? 아직 잠깐만 그만. <laughs> 자, 노래하면서 쉴까요? 시작해볼. 어, 요즘요 재밌는 거 있던데. 트로트 보이스트롯? 잠깐만, 그 얘기하다 보면 이따 보이스트롯 얘기 좀 할게요. 나 마음에 드는 애 하나 one pick 생겼거든. 자, 들어갑니다. Number two. 자, 이 번이야. 이 번으로 넘어갈게요. 단순화된 S예요. 단순화된, 간소한 이런 뜻이고요. 옆에다가 이어서 단순함 또는 단순화 같은 말이야. 아는 단어 써주세요. 같은 문항이에요. 다음 next. 실장님, 어, 저 따끈한 커피가 너무 먹고 싶어서 우리 애들 시험 보고 있는 중이에요. 민근이랑 애들 왔어요. 실장님이 먼저 오래간만에 인사하고 시험 먼저 봐주세요. 저 얘네들 시험 보고 갈게요. 다음 next. Number three. 자, 순서대로 가면 너무 재미없는데 순서 바꿔볼까요? 순서 바꿔볼까요? 자, infer 영어로 쓸게요. Infer 영어로 쓸게요. 같은 말 im. 같은 말 im. Such요. 필기한 거 쓰라는 거야. 그리고 옆에다가 이어서 뜻을 써주세요. 뜻을 써주세요. 자, 뜻까지 썼으면 그렇지. 옆에다가 이어서 명사형 써줄게요. 명사형 써줄게요. 명사형은 밑에 있었던 단어예요. 위에 말고 밑에. 그렇게 연결돼 있, 있지? 오케이. 실장님 잘 촬영되고 있어요? 예, 그러면은 아가들 좀 봐주세요. 아가들 인사도 못했어요. 음, 맛있어라. 어, 맛있어. 원래 오늘 라면 먹방 하려고 그랬는데 줌으로 한번 다 불러서. 근데 아이들이 별로 시스템 전환하지 않아도 된대. 이 강의 괜찮대요. 원하는 시간에 마음껏 쪼개서 들을 수 있다고. 반대 있으면은 달아주세요. 난 언제든지 줌 준비해놓고 있습니다. 다음 next. Number four. 사 번 맞지요? 많이 오 번이라 써. 대답해 줄 사람이 없으니까 정의하다 쓸게요. 정의하다. D E. 정의하다 썼나요? 옆에다가 형용사형과 명사형을 각각 쓰시고 뜻을 함께 써주세요. <laughs> 이게 무슨 여유야. 이제 미친 사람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딴소리 하는 거야. 그냥 써, 썼어요? 오케이. 다음 next. 자, 선호하다 한번 써볼게요. 숙어로 써도 좋아요. B보다 A를 더 선호하다. B보다 A를 더 선호하다. P로 들어갑니다. 오케이, 썼어요. 옆에다가 명사형 이어서 선호도. 옆에다가 명사형 이어서 선호도 썼고요. 다음 next.
자, 이번에는 살짝 어려운 거 방해하다 한번 추가할게요. 방해하다 영어로 시작. I N. 그렇지. 우리 고등학교 이 학년 언니 오빠들이 좋아하는 단어예요. 여러 번 했더니 잘 외우더라고요. 방해하다 영어로 I N. 숙어로 쓰고요. 그 밑에다가 같은 말 또 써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세 번째 단어는 필기하기에 O B, O B. 그리고 네 번째 단어는 음, 힌트 하나. 아, 전염병 P. 전염병 P, P L. 오케이. 그 단어가 다 방해하다. 선생님 저요 디아이에스로 시작하는 단어들도 알아요. 쭉쭉 쓰세요. 가산점 드릴게요. Good job. 잘하고 있어요. 다음. 아직 써. 기다릴게. 다음 next. 자, 이번에는요. 음, 지난번 단어가 아마 아, 요 뒤부터 갔구나. 자, 이번에는요. 지난번에 선생님이 그냥 팔십구 일로 넘어간 게 아니라 팔십팔 일 조금 남았던 거 맞지요? 네, 들렸어요. 자, 영어로 한번 불러볼게요. 쓸게요. Coverage. 영어로 coverage. 영어로 썼지요? 자, 옆에다가 뜻을 두 개. 뜻을 두 개. 다음, next. Critical. 영어로 쓰고 다시 한번 critical. 한울이 영어로 썼어요. 한울아, 한글로 쓰는 것도 좀 써주세요. 한울이 영어 쓰고 한글로 또 쓰는 거 자꾸 놓치더라. 그지? 선생님은 지금 이렇게 수업을 할 때 여러분들의 피드백을 보고 갑자기 어, 문득문득 생각나는 거 말하는 거예요. 자, critical 뜻을 써주세요. 두 개 써야 돼. 다음 next. 자, 사소한 영어로 쓸 건데요. 사소한 구 번 왔나? 팔 번 왔나? 사소한 영어로 시작. 티알로 시작해요. 사소한. 자, 옆에다가요. 사소한의 반대말 거대한, 엄청난 이런 단어 한번 써줄게요. 다음 next. 이번에는요. 음, 바로 밑에 있는 단어 좋았어. 부족 영어로 쓸게요. 부족을 먼저 써. 부족. 막 알라플라 있잖아. 알라플라 부탁해. 부족. 자, 그 옆에다가요. 부족의 형용사형 써줄게요. 형용사형 써줄게요. 요즘 우울증이 심해. 누가 뭐 미소가 나오고 웃고 싶지도 않다. 웃어야지 그래도. <laughs> 예쁜 내 모습이 사과 같은 내 얼굴 티비에 나온다면 얼마나 좋을까. 아이 진짜. 야, 이거 싫어서 옛날에 중등부 인강을 안 찍었었어요. 십오 년 전에 이투스에서 중등부 인강 찍자고 할 때 영어를 뺏긴다라고 생각했어요. 기계. 지금 뺏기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결국에 이렇게 하게 되나요? 그때 했으면 돈 좀 벌었는데 우리 애기들 맛있는 거 사줬을 텐데. 자, 다음 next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는요. 아이엠으로 시작하는 단어인데요. 아니야, 그냥 내가 영어로 말할 거야. Impression. 그렇지, 써. 다시 한번 가은아, impression 썼지요. 뜻을 써주시고, 자, 옆에다가 이어서 형용사형도 쓰고 동사형도 써주세요. 형용사형도 쓰고 동사형도 써주세요. 그래서 음, 영어로 쓰고 뜻도 써주시고. 가은이 이름 불렀으니까 가은아, 우리 지난번에 선생님에게 심한 협박을 받아서 문자 그렇게 친 거 아니죠? 후기 댓글 감상문. 어, 선생님이 되게 많이 힘들었었어요. 사실 여기 잘 보이니? 여기 막 눈다래끼도 나고 그랬거든? 계속 야래봤더니 안, 안타 맞았나 봐. 어우, 눈이 막 부어오르고 되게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어, 진짜 눈물 한 방울 흘렸어. 너무 좋아서. 그리고 민지가 private하게 또 감상문 댓글을 딱 열두 줄 줬는데, 아, 씨, 보고 싶다, 애들. 기운 내서 열심히 강의 찍어야 되겠다. 고민 많이 했거든요. 그냥 쫙 그냥 휴강해버릴까. 잘할게요. 음. 아이, 사랑스러운 것들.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몇몇을 빼고 그 몇몇 누군지 알지? 미음으로 시작하는 애, 지읒으로 시작하는 애, 이응으로 시작하는 애, 그리고 또 미음으로 시작하는 애, 그리고 또 이응으로 시작하는 애, 몇 명? 다섯 명. 빨리 줘, 힘들어. 시험 빨리 보라고요? Sorry, sorry. <laughs> 자, 다음 들어갑니다. Expression. 이번에는 영어로 쓰고요. 뜻을 써주세요. 아까 쓴 거, 아까는 나 impression 불렀는데. 그치? 이번에는 시작 expression 쓰고 뜻을 써주세요. 다음 next. 지난번에 수업을 어디까지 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 오케이, assemble 영어로 쓸게요. assemble 썼나요? 뜻이 몇 개? 두 개. 오케이. 그리고 나서 명사형을 쓰고요. 명사형을 쓰고요. 뜻을 확인해 주세요. 다음 next. 다음 next. 자, 그 밑에 있는 거 부르라고? 싫거든? <laughs> 딴 걸 불러야지. 자, 지난번에요. confirm, conform. 씨오엔으로 시작해요. 하나는 confirm, 하나는 conform. 영어로 쓰고 각각의 뜻을 띵, 띵 써주시고 각각의 명사형을 띵, 띵 써주세요. 오케이. 잘하고 있죠? 커닝하지 마. 에이, 하지 말라니까. 하지 마. 그냥 과감하게 내. 어때? 그냥 다시 시험 보면 되지. 굳이 안 외웠으면. 아니면 아예 그냥 딱 stop. 아, 외웠는데 생각이 안 나네? 그럼 그냥 처음부터 다시 외우고 처음부터 다시 봐. 그지? 그게 양심적인 거야. 그지? 사람은 호연지기한 마음. 그게 너만의 정체성. 뭐래? 뭐라고 나오면 되는 거야. 좋은 단어 다 나오지. 그럼 커닝하지 마. 속이지 말라고. 나 열받는다고. 난 너희를 믿잖아. 맨날 같은 짓 하는 거면 내가 왜 하겠어? 내가 병신이야? 열심히 해. 외우라고. 안 외우면 너 망해. 다음 next.
들어갑니다. 이번에는요. 자, 영어로 한번 쓸게요. 쉬운 거 에라머라. Conflict. 다시 한번 시작. Conflict. 좋아. 뜻을 써주세요. 다음. 다음. Next. Refer 영어로 써주시고 다시 한번 refer 영어로 써주시고 뜻을 두 개 써주시고요. 각각이랑 해결되는 무슨 숙어가 있어? 그럼 써주시고요. 그 옆에다가 끝난 거 아니에요? 어, 그 옆에다가 명사형 쓰고요. 명사형의 뜻도 일, 이 구별해 주세요. 명사형도 일, 이 구별해 주세요. 이러다가 대면 수업보다 비대면 수업이 더 친해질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 어떻게 하지? 이제 또 그냥 실실 배실배실 웃는 게. 다음, next. 다음, next. 이제 마지막으로 가도 될 것 같은데요? 그죠? 마지막으로 갈게요. 자, 이거는요. Transform 영어로 쓸게요. Transform. 내가 trans가 들어가면 막 뭐 바꾼다 그랬지? Transform 영어로 썼어요. 썼으면 옆에다가 이어서 뜻을 써주시고 그리고 옆에다가 명사형 쓰시고 오늘 단어 시험 오늘 단어 시험 어때? 마무리할까 하다가 <laughs> 할까 하다가 지금 내 기억으로는 이게 이번 단어 같아. 만약에 내가 말하는 게 마지막 단어가 이번 단어가 아니면 아 이번 단어 아니 하고 안 써도 돼. 야, 그래도 솔직히 지난번 단어 외워야 정상 아니냐? 아, 물어볼게. Counter 영어로 쓰고 counter 영어로 쓰고 옆에다가 뜻을 써주시고요. 내가 요거랑 관련된 뜻 중에 두 번째 뜻인가? 뭐, 뭐 중요한 표현이 있다 그랬죠. 그걸 써줬어요. 그거를 쓰고. 아이고 잘한다. 성인 있으셨네요. 깜짝 놀랐지? <laughs> 자, 계속 이어서 재우가 오랜만에 재욱이 이름 한번 불러보네. 우리 똘똘이 스머프 재우가 옆에다가요. 재욱이 너만 <laughs> 다들 너만 왜 저만이에요? 재욱이 너만 우연한 만남까지 써. 재욱이 너만 우연한 만남. 근데 만약에 시험 보는 우리 친구들이 저도 알아요. 저도 알아요. 수연아, 희수야, 민경아 써도 돼. 우연한 만남으로 오늘 단어 테스트 마무리하겠습니다. Good job. 잘했어요. 자, 뒤에 오늘은 누가 시험지 한번 걷어줄까요? 오늘은 시험지 저 뒤에 누가 앉았지? 오늘은 누가 앉았지? 오늘은 맨 뒤에 앉아있는 게 유찬이가? 유찬이에요? 아이고 마스크 쓰고 와가지고 오늘 마스크 벗었나봐. 자, 아이 잘생겼어요. 유찬이가 쭉 한번 걷어주세요. 오케이. 자, 선생님한테 인증 멀리서 보내주세요. 자, 이어서 다음 수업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실장님.
잘 녹화가 되고 있나 한번 확인해 주세요. 아니면 한번 끊었다 갈게요. 자, 파트 투. 오늘은 어휘 이십이 일 수업 진행할 건데요. 불안할 것 같으면 한번 끊었다 가려고 해요. 실장님. 어떻게 할까요? 괜찮아요? 지금 몇 분 남았어요?
지금 십구 분.
십구 분 했나요? 그럼 얘들아 잠깐 끊었다가 만나자. 오케이, 이따 볼게요.